시대는 1880년. 패트릭 스프링이라는 남자가 타임머신을 만들기 위해 자신의 애완동물을 희생시키며 타임머신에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며 마지막 애완동물을 희생시키려고 할 때 타임머신 기계가 미래로 가버렸고 3초 뒤 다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쪽지에는 이후 패트릭 스프링은 자신이 품은 호기심 때문에 자신을 80년 뒤인 미래로 보내버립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자신이 미래로 보낸 타임머신이 없었고 자신은 타임머신을 찾으러 1968년 80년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놀랍게도 패트릭 스프링이 미래로 온 탓에 패트릭 스프링의 집이 버려졌었고 그 버려진 집을 차지하기 위해 히피족들이 이 집에 머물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그 패트릭 스프링이 이 타임머신을 미래로 보낸 탓에 80년 뒤에 히피족들이 그 타임머신을 절대 내놓지 않는다고 패트릭 스프링과 말싸움을 했습니다. 결국 히피족들이 단체로 몰려들다 도망가고 맙니다. 히피족들을 상대로 싸우지 못한 패트릭 스프링은 에드거 스프링이라는 이름으로 구축 사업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히피족들은 희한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패트릭 스프링이 만들어낸 타임머신 기계로 사람의 몸을 다른 사람의 몸에 넣을 수 있는 기계를 만들어 적용시켰던 것이죠. 그런데 패트릭 스프링의 집에 있었던 히피족 중에 히피족의 대장이 영혼을 바꿔치기 하여 엄청난 젊음을 유지하고 있었고 그 후 패트릭 스프링과 전쟁을 시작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히피족들의 힘이 너무 강력한 탓에 패트릭 스프링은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어떤 한 여자가 나타나 그를 살려주고 맙니다. 그리고 그 여자에게 반해 패트릭 스프링은 결혼하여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의 이름이 리디아 스프링이었습니다. 그리고 2001년 그때 그 일로 빡쳐버린 히피족들이 패트릭 스프링의 아내를 죽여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또 그것에 빡친 패트릭 스프링이 자신이 옷을 입고 미래로 가서 히피족들을 죽이기 위해 갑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제가 소개해드린 드라마의 이름은 더크 젠틀리와 전체론적 사건 사무소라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직장에서 잘린 토드와 전직 CIA였던 유머 감각 있는 더크 젠틀리, 그 둘이 운명적인 만남을 만나게 되면서 패트릭 스프링의 딸인 리디아 스프링을 구하기 위해 벌여지는 내용으로, 이 드라마는 진짜 모든 세계관이 다 뭉쳐서 이어져 있는 내용으로 만약 SF 장르나 코미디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보시는 것에 적극 추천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이므로 넷플릭스 이용 고객이라면 꼭 보시길 진짜 강추드립니다. 모든 세계관이 복잡하지만 그것이 전부 다 이어진다. 모든 것들은 연결되어 있다라는 말이 진짜 딱 맞춰지듯이 이 드라마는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그러니 적극 추천드리며 저는 이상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푸돌이TV였고요. 푸돌이TV 영소 채널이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